자, 초구 박경민 초구 받아친 공. 아, 시울이 잡았고요. 일 루에 안전하게 아웃. 자, 첫 타자는 초구 받아쳤습니다. 약간 먹힌 거. 어, 지금 다운이 잘 잡았고요. 이 루까지 아웃. 자, 더블 플레이로 이 회, 일 회 말을 마무리합니다. 받아친 공 다운이 잡고 삼 루, 우선 삼 루 선택. 자, 걸 삼 루에서 자, 주자가 걸렸는데요. 자, 직접 태그아웃. 다운이가 마지막에 처리합니다. 번트 번트 잘 됐고요. 일 루에서는 아웃. 다운이는 이 루까지. 보내기 번트 성공하는 백시울. 낮게 들어오면서 어, 지금 어, 지금 아웃 판정이에요. 잘 쳐야 될 텐데. 자, 쳤고요. 시울이도 쳤습니다. 하지만 높게 뜬 거, 아, 이거 못 잡아요. 지금 놀이터 뒤쪽으로 넘어갔고요. 다운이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가고 시울이는 이 루까지. 자, 이 루타를 만들어내는 백시울. 이 구 받아쳤습니다. 바운드 이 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 일 루, 어, 일 루 놓쳤어요. 일 루 놓치면서 세이프. 삼 루 했던 시울이는 홈인. 자, 다시 일 점을 더 추격합니다.